안녕하십니까. 사회적 농장 청양푸드 대표 복정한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그 사회적 농업 회차별 프로그램 내용을 PPT로 만들었고요. 요거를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제작하기 위해서 PPT를 실행을 해 가지고 영상을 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50회, 51회를 진행을 했고요. 영상 시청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1회 프로그램입니다. 망고참외 심기를 하였습니다. 제2회 프로그램입니다. 토종 지휘발 옥수수 포토 작업을 하였습니다. 제3회 프로그램입니다. 작두콩 포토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제4회 프로그램입니다. 토종생강 심기를 하였습니다. 제5회 프로그램입니다. 토종 녹차 씨앗 심었습니다. 제6회 프로그램은요, 작두콩 오이망 설치 작업을 했습니다. 제7회 프로그램입니다. 토종 지휘발 옥수수 심기를 하였습니다. 제8회 칠갑산 복더덕 심기입니다. 제9회 망고참외 순자르기 1차 하였습니다. 제10회 생강심기와 고추말독 설치를 하였습니다. 제11회 망고참외 순자르기 2차 실시하였습니다. 제12회 토종 흰들깨 파종 수업하였습니다. 제13회 아주까리 밤콩 파종 수업하였습니다. 제14회 선비자기 콩 파종 수업하였습니다. 제15회 토종 서리태 파종하였습니다. 제16회 토종 오리알대 파종 수업하였습니다. 제17회 망고참외 물주기하고 곁순 정리 작업했습니다. 18회 명이나물 포토 파종하였습니다. 19회 토종 뿔시금치 파종하였습니다. 19회 여주 수확 및 건조 작업을 하였습니다. 21회 오리알대 정식하고 와성 포토 작업도 하였습니다. 22회 금어기 꽃차 만들기 하였습니다. 23회 망고참외 피자 만들기 태안에서 했습니다. 토종 힘들게 심기 24회 실행하였습니다. 25회 나만의 향수 아로니아청 한결자연학교 콜라보했습니다. 26회 공기정화를 식물 화분 심기 해지원입니다.
27회 망고참외 순자르기 하였습니다. 28회 구절초 포토 작업했습니다. 29회 토종 구억배추 포토 파종하였습니다. 30회 망고참외 가공하고 건조하였습니다. 31회 망고참외 핫케이크 가루 만들기 하였습니다. 모둠 심기 하였습니다. 토종 작물 캘리그라피 수업하였습니다. 한지 조명등 만들기 하였습니다. 35회 개걸무 파종 구기자 따기 하였습니다. 흑수박 채종 방법 하였습니다. 망고참외 쿠키 만들기 하였습니다. 블루베리 음료 만들었습니다. 토종 개걸무 망고참외 심은 곳에 파종하였습니다. 망고참외 수제청 만들기 실시하였습니다. 아로마 소독지 만들게 하였습니다. 망고참외 피클 만들게 하였습니다. 칠갑산 복더덕 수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아로마 통증 박스 만들어서 보급하였습니다. 접목 방법 및 고구마 수확 실시하였습니다. 칠갑산 복더덕 다시 심기 하였습니다. 산야초 김밥 및 작두콩 삼겹살로 팜파티 하였습니다. 작두콩 청국장 만들기 수업 실시하였습니다. 망고참외 머핀 만들었습니다. 토종 서리태 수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